안녕하세요. 우리 동네 장금입니다. 오늘은 배추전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 배추가 이렇게 준비되어 있고요. 그리고 배추전을 하면서 다시마전도 같이 할 건데요. 요거는 국물 내는 다시마용인데요. 요거를 미리 물에다가 십 분 이상 한 이십 분, 십에서 십오 분 정도 담가 놓으시면 이런 상태가 되거든요. 제가 미리 영상 찍기 전에 담가 놨다가 이렇게 지금 건진 거예요. 이 상태에서 전을 구우면 굉장히 맛있거든요. 오늘 한번 맛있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모양을 내기 위해서 빨간 고추를 이렇게 좀 준비했는데요. 요거를 어, 동글동글하게 한번 썰어 볼게요. 꼭지 따시고요. 살짝 실을 털어주겠습니다. 조금만 더 썰을게요. 모자라나 싶어 갖고요. 아, 그리고요, 조금 이따가 양념장에 찍어 먹었거든요. 양념장에 들어가 있는 야채를 썰어 볼게요. 대파하고 어, 양파가 있으면 되겠습니다. 대파 조금 점여 볼게요. 이 정도로 넣고요. 그리고 요 양파도 살짝 들어가면은 그렇게 많이는 필요 없어요. 양념장이기 때문에요. 또 조금 전에 요 짜투리 요거를 조금 넣을게요. 요거는 옆에 놔두고 좀 이따가 간장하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저는 배추를 절이거나 데치지 않고요, 생거로서 할 거거든요. 요게 굉장히 지금 생거로 해놔놓으면 달고 맛있어요. 조금 구부러졌으니까 요 오일을 살짝 두드려 주겠습니다. 저희 옛날에 저희 어머니가 하시는 방법대로 이렇게요. 살짝 요 칼끝을 이렇게 하면서 두드려 줄게요. 음, 이렇게 하면은요, 그 수분이 그대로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달고 맛있어요. 살짝 여기를 이렇게 할게요. 세게 두드리지 않고요, 살살살살 두드리는 거예요. 밀가루 물이 잘 묻으라고, 뻣뻣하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. 칼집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. 다 됐네요. 이제 밀가루 물을 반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여기다가 반죽을 해보겠습니다. 밀가루 한 컵이고요. 지금 여기 다시마도 있고 하기 때문에 한 컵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 갖고 제가 한 한 컵 반 정도 되거든요. 되니까 요거를 넣고 물은 한 컵, 한 컵하고 반 안 되게 좀 해주세요. 이거 부침가루예요. 네, 반죽이 지금 이렇게 후루룩 할 정도로 잘 되었거든요. 이제 구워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기름 두르고 부쳐 보겠습니다. 넉넉히 둘러주세요. 기름은요. 이렇게 조금 눌러주세요. 뒤집어 볼게요.
너무 밋밋한 것 같아 갖고 홍고추를 이렇게 한번 박아봤어요. 이제 다 돼갖고요. 하나 끄집어낼게요. 이렇게 칼집을 내놓았더니만은요, 배추전이 얌전하게 잘 익네요. 다 구워져 갖고요. 볼게요. 조금 전에 준비해둔 다시마 한번 구워볼게요. 다시마 이거 구우면 굉장히 담백해요. 또 다시마가 몸에도 좋다고 그러잖아요. 그러니까 이렇게 배추전 구울 때 같이 구우셔갖고 같이 드시면은 쫀득쫀득해요. 이렇게 막 올라오죠. 다 된 거예요. 이거 구워 놓으면 굉장히 쫀득쫀득하니 좀 이렇게 맛있어요. 다른 전보다요. 할게요. 몸에 좋은 다시마전과 배추전이 완성되었습니다. 지금까지 우리 동네 장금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람 부탁드려요. 안녕!